가끔씩 여자 보디빌더 분들 보면 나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데.
관종님은 얼굴 예쁜 여자를 데려와서 내가 몸매를 만들어준다 마인드.
근데 그거 안 되더라고요.
아, <laughs>
과장님 저 듣고 있다고요. 유부남 나라 퀴즈쇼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VS로 했거든요. 앞 아니면 뒤 둘 중에 하나만 고르셔야 돼요. 자, 가볼까요, 여러분? <laughs> 외모!
저 외모요.
오!
그냥 이거는 그냥 무조건 정답인데 이게?
어?
제가 일진녀 좋아하는데 그래서
네? <laughs>
<laughs>
네.
일진녀는 외모가 뛰어나고 성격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외모 선택해버리면 정답이에요 이게 둘 다. 아 잠깐만, 캐릭터 얘기가 아니구나 이거.
아니요. 그냥 본인이 생각했을 때 뭐가 더 중요하냐요, 그냥.
아닌가? 내가 제일 위험한 거 아니냐고 진짜로.
<laughs> 아니, 내 생각을 하지 말라니까.
나만 혼자 아내가 바로 옆에서 듣고 있잖아. 아니 유부남 나라 퀴즈쇼라고 적어놓고 내 생각하지 말라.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야.
아니, 그럼 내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떡해, <laughs> 그러면.
진짜 어이가 없네.
두루뭉술하게만 얘기해 보시죠 관종님.
그러면은 그럼 외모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에?
아 그럴 줄 알았어요.
그래요?
오.
저는 둘 중 고르라면 성격인데.
왜요?
그럼 그렇게 되면 이제 아내분이 그럼 나 외모가 별로라는 거야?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?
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아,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외모 골랐으면 그럼 나 성격은 별로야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. 뭘 골라도 가불기야 저거는.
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가불기인데 여자들은 외모에 더 신경을 많이 쓴다니까요?
어. 어?
명떡님, 이거 애초에 유부남 콘텐츠는 진심을 물어본 게 아니라 정치 콘텐츠예요. 어떻게 정치적으로 살아남느냐 그걸 물어보는 건데 본심으로 정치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.
맞아 맞아. 그러니까
그럼 외모죠. 성격은 참을 수 있어. 근데 외모는 못 참아.
좋아요. 외모로 <laughs> 다수로 됐습니다. 다음 연상 vs 연하.
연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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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하.
무조건 연하, 무조건 연하.
현 아내가 연하라서.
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아, 이 사람들 진짜.
은유님이 약간 약속을 해주셔야 관종님이 좀 자유롭게 날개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저는 진짜 괜찮아요.
아니 약속하는 거 의미 없는 거 아시잖아요. 알 사람이 왜 이래 이거.
저도 연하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여자가 연상이고 남자가 연하면
네, 유전에 따라서.
네.
좋은 점은 둘이 비슷하게 죽을 것 같아서 좋아요.
네.
아 보통 여자가 좀 더 오래 사니까.
<laughs>
같은
여자가 보통 5살 더 사니까.
그 죽는 거에 되게 크게 생각하시네요, 쌤님.
요즘 끝에 대한 생각을 자꾸 스타일 때문에 하고 있어요. 왜 사람은 깊은 잠에 빠지는 걸까?
피곤했으니까요.
<laughs>
저도 연하인데 뭔가 지켜주고 싶고 제가 더 베풀 수 있을 때 저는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제가 그냥 궁금한 건데 장리를 연상으로 생각하시나요? 연하로 생각하시나요?
당연히 연상이죠. 당연히 느낌이.
뭐야?
<laughs> 아니 뭐야?
장리를 연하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나요?
자, 여백의 미학 vs 가림의 미학.
여백이지?
아니죠. 저 가림이죠 이거는.
가림이죠.
왜 그렇죠? 여러분?
아내잖아요. 아내.
아니, 아니라니까.
아니 아내 얘기 아니라고. <laughs>
아내 아니라고. 본인의 철학을 얘기하라고.
미친.
이불로 덮어버려. 안 돼.
<laughs> 궁금했어요. 이거를 이제 남자들도 의견이 갈리잖아요.
약간 미적인 얘기로만 따지면은 당연히 그렇게 가릴 수는 있겠는데.
본능적인 얘기로만 따지면은 여백만 좋아할걸 다들.
네. 아, 본능적으로는 여백에 끌릴 수밖에 없다.
보통은 그렇지.
가린 거 좋아한다고 하는 거면은 그게 제일 미친놈입니다, 노출에.
네.
<laughs> 맞아.
아.
저 말이 맞긴 해.
돈에 관심 없어요 하는 사람 돈에 제일 미친 사람이야.
근데 이거는 남자들은 대부분 다 통일돼 있어요. 그냥 무조건 노출은 정답이야. 그리고 반대로 아내는 무조건 가려.
맞아. 아내는 무조건 가리는 게 좋고,
맞아, 맞아. 저 말이 정답이야. 저 말이 정답이야.
전혀 나랑 관계없는 것들은 다 벗을수록 좋고 약간 그런 거지.
근데 아내는 왜 가려요?
남들이 보면 안 되니까.
왜?
그니까.
그러니까 왜 남들이 좋아하게 만드는 거예요?
<laughs> 아, 남을 좋아하게 하는 게 싫은 거구나.
어떤데?
자, 가볼까요? 얼굴 vs 몸매? <laughs> 선생님들 왜 말이 없으세요?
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, 이제.
얼굴이 낫겠다. 몸매는 가꿀 수 있잖아.
추추족 얼굴에 장리 몸 vs 장리 얼굴에 추추 바위왕 몸.
추추 바이왕 몸, 난 그렇게 운동하는 여자 좋아하는데.
아씨, 뭔 소리야!
가끔씩 여자 보디빌더 분들 보면 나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데.
아니, 뭐.
은유님 들으셨죠?
아, 저는 절대 못합니다.
예, 제 운동하는 거 개 싫어함 진짜.
그러니까 관종님은 얼굴 예쁜 여자를 데려와서 내가 몸매를 만들어준다 마인드.
근데 그거 안 되더라고요.
아,
<laughs> 관장님 저 듣고 있다고요!
지금 운동을 안 해.
아니 뒤끝 없기로 했잖아요.
아니 어떻게 보면은 내가 몸매 만들어주고 있긴 해.
<laughs> 진짜.
왜냐면 내가 계속 먹이잖아 뭘.
그러면 저는 추추족 얼굴에 몸매를 고를 것 같아요. 장리 몸매.
오, 진짜.
추추족 얼굴 어떻게 생긴지 대충 아세요?
가면 쓰고 있지 않아요?
그 가면 쓰고 있는 이유가 겁나 흉측하기 때문이잖아요.
예. 그 가면 안 벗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아니.
가면 쓰자.
그러면 세매님은요?
너무 중요하다 진짜 둘 다.
<laughs>
과연.
근데 일단 말씀드릴게요.
네.
네.
어차피 뭘 선택하든 둘 다 의미 없습니다. 사실 그렇게 살 바에야 그냥 결혼을 안 해버리는 게 맞지만
저 죄송한데 여기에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. 그 애초에 그 추추족 설정은 세매님이 설정하신 거지 원래 주제에 없었어요.
맞아. 세매님이 더 얹은 거잖아.
아 그렇네.
제가 볼 때는 얼굴이 중요합니다.
어.
얼굴. 저는 밤에 활동하기 때문에 방송이 끝나면 다들 자고 있거든요.
예, 자고 있어서?
가족들이. 근데 그럼 보통 이불을 덮고 있죠. 그럼 어차피 몸은 안 보여요.
네.
추추족 바위왕 몸이면은 이불 덮고 있어도 보여요.
네, 이번에 주제는 빈 vs 거입니다.
저는 이 둘 중에 만약에 고르라고 하면 저는 앞쪽이긴 해요.
어? 진짜요?
취향 예 취향이 그래요, 취향이.
어?
그거 수상한 취향인데?
아 아니!
아니.
그거는 아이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둘 다 좋은데 만약에 극단적으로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은 저는 전자긴 합니다.
둘 다 좋아요?
아, 슬렌더 취향이신가요?
저는 네 완전 slender 취향이에요, 저는.
여기에서 나오는 비는 그런 slender 수준이 아닐 텐데? 그러니까 당근 vs 플레르드리스 이렇게 봐야지.
생각하니까 플레르 드리스 쪽이 더 매력적이긴 하네요.
예, 아
무상.
<laughs> 아이씨.
이거는 거가 이기지 않아요? 너무 쉬운데?
근데 명떡님이 빈을 고르셨어요.
아, 저는 그냥 고마워요. 양보를 잘하는 성격들이라고 생각해요.
그게 무슨 소리야?
안 그래도 거 쪽은 인기 폭발인데, 어, 어,
아, 그러네. 퍽퍽살 먹고 우린 다리살 먹고.
그치, 그치.
두 분은 그러면 아예 거가 맞나요?
이거는 이유조차 설명하지 않아도 돼요.
어?
그니까.
우유님한테 사과 두 개랑 한 개를 고를 권리가 있어요. 근데 한 개를 고른다면은 설명을 해야 되지만 두 개를 고르는 걸 이유를 묻진 않을 거 아니에요?
네. 더 많으니까. 낮저밤이 vs 낮이밤저 가보겠습니다.
낮이 밤죠.
저도 나디밤.
오!
이거는 실제로 낮에 어떻고 밤에 어떻냐가 아니라 대외적인 사회활동을 할 때 어떤 성격이고 그리고 둘이 있을 때 어떤 성격이냐를 고르는 건데 저는 일진 캐릭 좋아하기 때문에
<laughs> 취향이 되게 확고하시네.
저한테는.
저도 똑같아요. 후자죠. 무조건 후자.
근데 이거 평소에 낮에는 막 잘 대해주다가 밤에 막, 응?
네. 밤에 뭐요?
막 거시기 되는 이거 참
막 뭐요? <laughs> 아니, 저러요. 그게 더 수상해.
수상해 보이라고 일부러 저런 거야. 그 부분만 생각을 하면은 저는 뭐 낮이 밤이 다 이기긴 하는데.
오,
네.
그렇다면 그런 거겠죠, 뭐.
역시 테토 관종.
<laughs> 또 마지막입니다.
네, 테토남입니다.
어, 벌써?
<laughs> 자,
아, 이거 아,
아 이거는
아이 마지막 질문이고 되게 훈훈하게 끝내기 위해.
여기 또 홍대병 걸려가지고.
그냥 애정캐인데 이거는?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봐봐, 또 홍대병 걸려가지고 이럴 것 같아서 내가.
아내는 초월해 있어요 이미. 그냥 그 시대예요 시대. 고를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선택지를. 이미 내 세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내의 세상에서 애정캐를 애정하고 있는 그런 사람인 거죠.
아, 속해 있는 거다 나는. 나머지 두 분은 그러면 무조건 아내인 거죠?
예, 네, 아내예요.
그렇죠.
그렇죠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네, 뭐요?
잠깐만요.
네네.
은유님, 이 질문이 나온 이유는 뭔가요?
네?
마지막 질문으로.
그냥 마지막에 아내라고 얘기하는 유부남들의 그걸 보여주고 싶었는데
훈훈한 마무리를 원한 거였어?
내가 봤을 때는 이거 세매님이 왠지 애정캐 고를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넣은 문제 같은데.
<laughs> 맞아.
아니 여기까지 예측해야 된다고?
샘웨님 앞으로 방송하실 수 있는 거 맞죠?
다시 골라도 되나요?
<laughs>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혹시 유언 남기라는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유부남이랑 서브컬처라는 단어가 준 느낌이랑 상충되는 지점들이 실제로 있거든요, 하다 보면은.
네. 그쵸.
근데 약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실은 유부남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남자다라는 얘기를 좀 오늘 하고 싶었습니다.
아, 저도 비슷하게 느끼는 게 참 시대가 좋아졌어요. 사실 옛날에 만약 유튜버가 있었으면 이런 거 못했을 것 같아요, 콘텐츠. 이게 천박한 사람들끼리 서로 더 천박하게 말하고 유부남 스트리머라도 이런 말을 하기에는 용기가 되지 않았나. 그래서 참 세상이 따뜻하고 있다고 느낍니다.
<laughs>
따뜻한 거 맞아요, 그거?
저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한 케이스잖아요. 사실 명떡님이랑 세매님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분이 전혀 이런 서브컬처 게임에 일절 관심이 없으신데 저는 서브컬처 게임 나보다 더 많이 하고 나보다 더 많이 지르는 아내를 갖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좀 더 아내 역할을 하는 것 같아.
아,
좀 더 약간 절제시키고. 그래서 좀 느낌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긴 해요. 다른 남편분들보다는.
오늘 이렇게 해봤고요. 다음에는 진짜 나라 퀴즈쇼 제대로 된 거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극과 극으로.
오케이. 다음에 안 올게요.
아, 왜요? 왜 안 오냐고!
저는 그날 일정이 있어 가지고요.
왜 안 오냐고! 이렇게 오늘 네, 같이 서브컬처 유부남 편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재밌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입니다.